최근에 명절이라 과식을 많이 했더니 복근이 사라졌어요. 하지만 저는 식단 관리 같은 거 하지 않아요. 왜냐? 저는 닭가슴살 같은 것도 사는 거 아까운 짠돌이거든요. 물론 그냥 굶어도 복근이 다시 나오기는 해요. 근데 어차피 유튜브에서 말고는 내 벗은 몸 다른 사람한테 보여줄 일이 없어서 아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기 싫더라고요. 저는 공장 근로자라 육체노동으로 밥벌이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평일 아침에는 운동을 하려고 하면은 일할 체력이 부족하고 일 끝나고 운동을 하려고 하면은 체력이 바닥나서 운동을 제대로 하지를 못해요. 그래서 저는 주말이라도 운동을 절대 빼먹지 않으려고 무조건 아침에 밥 먹고 소화시킨 다음에 바로 운동해요. 계속 시간을 미루면은 그만큼 귀찮음도 더 커져가지고 운동을 결국 안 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휴일에 운동은 최대한 빨리빨리 하는 게 좋아요. 강한 몸에서 강한 정신력이 나온다고 운동하고 나서부터는 일도 수월해지고 성격도 많이 긍정적으로 변하고 자존감이 많이 높아졌어요. 그러니까 운동은 진짜 최고의 자기개발이야. 최고의 자기개발. 예, 운동합시다. 사실 운동이 할 때는 진짜 힘들어. 그 멀쩡한 근육을 찢어서 자극을 주는 일이잖아. 아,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어. 근데 하고 나면 이 쾌락감이 쩔어서 습관화만 되면은 진짜 인생이 즐거워질 거예요. 인간이라는 게 결국 도파민의 노예거든요. 하루 종일 폰만 주구장창 보는 것도 배 안 고픈데 굳이 군것질 하는 것도 다 도파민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하는 건데 사실 운동이 가장 강력한 도파민이에요. 심지어 다른 도파민이랑 다르게 몸, 정신까지 건강해지니 정말 좋은 도파민이지. 다들 운동하세요. 파이팅! 제가 운동을 한 시간 동안 최대한 휴식 시간을 줄이고 진짜 타이트하게 하는데 그렇게 하고 나면은 그 말랑했던 뱃살의 지방이 칼로리 소모로 얼추 걷어지고 다시 이 복근이라는 게 제 눈에 보이거든요. 만지면은 진짜 딱딱해요. 이게 스스로 보고 만지는 것도 아 진짜 도파민 사워요. 아 근데 팔뚝이 얇기는 하네. 응. 제가 최근에 주식 공부를 시작했어요. 이 영상에 꽤 많은 사람들이 여러 댓글들을 달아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주식 관련 댓글이 마음에 가장 와닿더라고요. 저는 그동안 남들보다 돈을 더 아껴와서 또래에 비해 돈을 더 잘 모으긴 했어요. 전 그걸 노력이라 생각했는데 시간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거는 그냥 인내더라고. 노력이 아니라 시야가 너무 좁았어. 제가 이제는 진짜 열심히 공부하고 경험해서 주식 고수로 성장하려고요. 아, 이제는 좀 똑똑하게 돈을 벌려고. 아, 마음 먹었습니다. 네.
사람이 성형 없이 노력으로 상향될 수 있는 얼굴 부위가 세 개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당연히 피부고, 두 번째가 눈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하관이에요. 턱선. 이 세 가지만 상향되더라도 사진에 보이는 거와 같이 이 흉측한 얼굴이 그래도 뭐 지금이 막 잘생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멀쩡하게 생겼잖아. 예. 그러니까 이 얼굴 외모라는 게 뭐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 될 거 아니면은 그닥 인생에 있어서 엄청 중요한 건 아니야. 근데 확실한 건 인간이라는 게 본능적으로 좀 더 잘생기고 예쁜 사람에게 호의적인 거는 맞아. 그렇기 때문에 외모 역시 노력으로 상향될 수 있는 부분은 상향시키는 게 좋아요. 그 외모에 관심 없는 사람들도 외모 가꾸는 것 또한 자기 개발이라고 생각하고 좀 신경 써주면은 인생에 있어서 더 이익이 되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여기까지가 제가 휴일에 하는 자기 개발이었는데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아멘.